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육여사공방입니다. 요 헤리왓슨이 무름이 왔잖아요. 여기 하나가 무름이 왔어요. 여기 합식인데 벌써 얘가 이상하죠. 그래서 요거를 하나만 그냥 쏙 뽑아 줘도 되겠죠. 다 뽑아 보는 거는 그렇고, 요게 벌써 다른 건 괜찮은데 요게 하나가 무름이 왔거든요. 근데 이럴 경우 거의 좀 흙을 좀 갈아서 하는 게 좋은데, 네, 아직은 다른 게 이렇게 벌써 썩어 가지고 이상하죠. 요거까지 괜찮네 또. 그죠? 괜찮죠? 요 밑에만 그랬나 봐요. 뭔 일이래 이게. 물렁물렁해요. 이게 여기가 물렁물렁해요. 요거는 틀렸고, 그래서 요거는 그냥 하나만 뽑아주고 그냥 이렇게 놔두면 될 것 같아요. 못 자랐어요. 비를 얘가 시래기 위해서 많이 맞아가지고 얼굴이 이렇게 활짝 폈답니다. 이게 1,000원짜리 합식한 아이들인데 이게 무름병이 왔네요. 세 번째 무름병 온 거예요. 세 번째. 와, 이거 숫자를 세야 되는 건가? <laughs> 어쨌든 무름병이 와가지고 그렇고, 요거는 모란장날 또 러우를 맨날 호시탐탐 염탐을 했죠. 찍을 때마다. 그래서 이게 참 괜찮더라고요. 우리 집에 있는 거랑 거의 비슷해요. 여기 하나 올라와가지고 분지한 거죠. 이게 이렇게 분지한 거죠. 이렇게 두 갈래로. 근데 보니까 여기도 다 분지를 했어요. 이렇게. 저는 분지하는 걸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수형이 괜찮아요. 요 정도면 얼굴도 크고 이제 가을에 물들면은 괜찮을 것 같아서 하나 또 딱 데려왔답니다. 여기 두 개 분지하고 이건 세 개 분지했어요. 저는 얼굴이 작아지는 걸 싫어해서 분지하는 걸 싫어해요. 얼굴이 큰 걸 좋아한답니다. 제가 다육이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제 취향을 확실하게 알았어요. 큰 얼굴을 좋아하고 철화는 그닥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그렇더라고요. 근데 러우는 색감이 진짜 예쁘거든요. 물들면은. 그래서 요거를 항상 눈여겨봤었어요. 그래서 요거를 데려왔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심어주느냐, 여기다 심어주면은 요 키높이가 요 정도 되고, 제가 만든 요 화분이 이뻐가지고 여기다 심어주면 좋은데, 요게 심었을 때 거리대에 내놓으면은 이게 키가 이 정도 되잖아요.
요 정도 그래도 목을 뽑아서 심어야 되니까 요 정도 되면은 어떻게 이따가 뽑아봐서 한번 넣어봐야 될 것 같아요. 걸이대 뚜껑에 딱 걸릴 것 같은 화분 예쁘죠? 제가 이거 잘 만들어 가지고 아끼는 화분이거든요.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이 요 화분을 닦아서 쓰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화분을 항상 닦아서 써요. 하수구에서. 여러분들 어디서 닦으세요? 하수구에서 닦으니까 그 흙이 쌓여가지고 파내기가 여간 힘들지 않더라고요. 그리고 밖에 하수구는 뚜껑을 완전히 열 수 없게 돼 있어요. 우리 옛날 아파트라 그런지. 그래서 남편을 시켜서 한 번씩 파내곤 하는데 그게 너무 힘들더라고요. 이거 모래를 안 나가게 하려고 해도 나가요, 흙이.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거를 그냥 살충을 해요. 살충제로 살충을 해서 말려서 씁니다. 그래서 흙을 닦아서 쓰라고 말씀하시길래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저는 그런 방식으로 합니다. 흙이 장난 아니게 쌓여요. 그 하수구에. 그 흙뿐만이 아니라 물 청소할 때도 그 흙이 흘려진 흙이 하수구로 다 들어가기 때문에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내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아파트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주택에 사는 사람들은 밖에서 하면은 그게 수월할 텐데 아파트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답니다. 그래서 아파트 사는 분들 대변에서 제가 말씀을 <laughs> 드렸습니다. 화분 닦는 게 흙이 보통 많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쭉 한 번, 한두 번 닦는 게 아니기 때문에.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거 왜 이렇게 딱딱하지? 이게 다육이에 비해서 화분이 작아요. 보니까 뿌리가 꽉 찬 것 같아요. 이거 수형 굉장히 예쁘죠? 영상 찍다가 요런 애 만나면은 득템하는 거죠. 이거 5,000원 줬어요. 5,000원. 저기에서 백년농원에서. 근데 그럴 때 데려오는데 지금 한여름인데 분갈이 하죠. 근데 다른 때보다는 다른 여름보다는 분갈이 덜 하는 거죠. 많이 가졌었죠, 여름에. 그랬는데 지금은 그래도 덜 하고 있답니다. 화분이 흔들려 가지고 이 빼기가 장난 아니네 또. 왜 그렇지? 플라스틱이 원래 풀분이 빼기가 쉬운데 어휴, 뿌리가 오래됐나 봐요. 이 속에서. 그런 것 같아요. 나 이거 뽑으려면은 좀 이래서 좀 약간 그런 어려움이 좀 있더라고요. 뽑아질 것 같은데도 안 뽑아져. 와, 뽑아진다. 그쵸. 아무리 그래도 나오겠지. 지가 안 나올 수는 없죠. 아, 모란장이 싸기는 확실히 싼데, 싸긴 싼데 자꾸 데려오면 안 되고. 야, 진짜 어렵네. 손으로 넣고 됐다. 아마 뿌리가 밑에까지 나왔더라고 이렇게. 예, 그래서 밑에까지 나와서 이렇게 안 뽑히는 거예요. 이게 오랫동안 있었던 것 같아요. 이게 이거를 흙을 다, 예, 뿌리가 이렇게 실하게, 그러니까 여기 화분에서 너무 오랫동안 있었어요. 흙 좀 보세요. 뿌리가 엄청난데요. 러우가 물들면은 너무 화려하고 예뻐요. 그 다육이들 중에서도 다 묵어서 물들면 다 예쁜데 더 유독 이쁜 애들이 있어요. 근데 이 러우도 그렇거든요. 그리고 키우기도 또 쉽죠. 얘가 어려운 건 아니에요. 그리고 가격도 비싸진 않고. 어우, 실하네요. 실해. 엄청 뿌리가 실하게 뻗었네요. 그 풀분에서 오랫동안 있었던 아이예요. 이거를 좀 밑에를 좀 잘라 줄게요. 이 정도만. 어휴, 풍성하네요. 이런 애들은 좀 잘라주고 하엽이 질 거니까. 그리고 떼줄 건 없는 것 같아요. 수형이 좋죠. 아, 여기다 심으면 이쁜데. 요 정도만 빼고, 요 정도만 빼고 뚜껑 닫으면은 예쁘죠. 아, 화분이, 아유, 걸이대를 많이 차지하니까 예쁜 화분을 할 수가 없어요. 여기다 하는 게 훨씬 예쁜데, 그죠? 이게 결정을 못 내리겠네. 요거는 자리를 좀 덜 차지하고 요건 좀 많이 차지하고 크니까. 여기다 심을까?
여기에다가 심을까 봐요. 이렇게. 좀 크면 큰 대로 조금만 빼가지고 심을까 봐요. 이렇게. 뚜껑 닫으려면 좀 어렵긴 한데 차이가 많이 나죠, 화분하고. 에이, 모르겠다. 이제 여기다 심어보자. 예쁜 화분에다가, 좋아하는 화분에다가 난석을 넣어주고, 무거우니까, 전 무거워서 이 난석을 넣어주곤 했거든요. 근데 요새는 난석을 잘 안 썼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흙을, 이건 심기 쉬우니까 흙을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요거를 한번 넣어보면은, 그렇죠. 이 정도 올라오면 되죠. 넣고서는 조금 저기 하면은 조금 뽑아내면 되니까. 제 화분은 앞뒤가 없어서 좋아요. 심기가. 그냥 아무렇게나 심으면 되니까. 이렇게 넣어주면은 되는 거죠. 외두짜리라 금방 심니까 뭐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금방 심어지죠. 이렇게 반드시 심는다고 심어도 나중에 보면 삐뚤어졌더라고요. 자라면서 또 삐뚤어지나 봐요. 자기 맘대로 또 방향을 잡아서 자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반드시 한다고 했는데 좀 삐딱하게 돼 있고 이래요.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졌으니까 이제는 중리마사토로 조금 뽑아내도 되는데, 좀 거리대 생각해서 그냥 좀 참겠어요. 좀 목대가 있는 애들은 조금 나와야 이쁘더라고요. 이거는 거리대 높이를 생각해서 조금만 빼는 걸로 하겠습니다. 분갈이 하는 건 언제나 즐겁고 재밌는데, 그래서 옥상이나 그 키핑장에 하시는 분들 보면 좀 부러운 거죠. 마음대로 할 수 있고 그냥 먼지 같은 거 날려도 신경 안 써도 되고, 베란다에서는 그냥 먼지 날리고 그렇습니다. 그거 뭐 화분 씻는 것부터가 그래요. 그래서 화분이 확실히 예쁘죠. 화분에 비해 얘가 조금 산티나죠. <laughs> 자기 자랑입니다. 화분에 비해서 너무 산티나는데 어쨌든 이쁜 화분 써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어우, 예쁘네요. 화분이 아주 고급집니다. 너무 고급스럽네요. 이렇게 심어봤습니다. 예쁘게 아주 잘 심어졌어요. 멋있네요. 화분이 아주 멋들어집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